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오늘은 요청이 많으셨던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트럼프의 취임식이 드디어 막을 내린 모습입니다. 취임식에서 투자자들은 이번 연설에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시장은 전부터 상승세를 보여줬으나 실제로는 아무런 발언도 나오지 않았죠. 그러면서 기대감에 오르던 상승세 또한 방향을 전환하며 다시 시장에는 조정장이 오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취임 당일 이날을 기점으로 바로 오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트럼프의 정치적 발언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불장에 대한 신호탄이 쏘아 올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수많은 코인들 중 트럼프 관련 코인과 트럼프의 최측근인 일론 머스크 관련 코인들이 특히 더 많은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2025년은 2024년에 이어서 밈코인 섹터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보아 이제는 일론 머스크의 대표적 코인으로 자리를 잡은 우리의 베이비도지 코인이 얼만큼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새해 신년 이벤트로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바쁜 일상으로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장에 관련된 실시간 뉴스나 베이비도지코인의 신규 이슈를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같이 추천해드리고 있고, 코인승부사 채널 단독 신년 이벤트로 다양한 밈코인 airdrop 1000개에서 10만 개까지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밈코인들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좋은 정보들과 이벤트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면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9982-5723, 저 번호로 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베이비도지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베이비도지는 자체 어플리케이션까지 출시를 하며 이제 텔레그램 트레이딩 봇을 통해 거래를 혁신적으로 간소화시켰는데요. 복잡한 과정 없이 거래를 어느 정도 자동화시키면서 많은 사용자들에게 편의성을 부여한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X에 새로운 결제 시스템인 엑스머니를 올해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X의 최고 경영자인 린다 야키리노는 자신의 계정을 통해 엑스머니를 TV와 인공지능 그리고 구록 등과 함께 소개를 하면서 2025년에는 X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방식으로 우리들을 연결할 거라고 포부를 드러낸 모습이죠. 일론 머스크도 트위터를 인수했을 당시 엑셀을 소셜미디어의 역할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를 갖춘 올인원 플랫폼으로 만들고 싶다고 언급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엑스머니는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플랫폼에서 거래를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 데 쓸 것으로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새로운 결제 시스템에 가상화폐가 도입될 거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엑스머니의 개발사인 엑스페이먼트는 미국 내에 약 28개 주에서 송금 라이센스를 이미 취득해놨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는 이미 테슬라에 도지코인의 결제를 허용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결제 코인으로 베이비도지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의견이 나오는 이유는 베이비도지 파우즈에 일론 머스크가 4천억 달러 재산을 달성하면서 파우즈 퀘스트를 완료했다고 일론 머스크를 태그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베이비도지가 테슬라 로고의 티를 입고 게임을 하는 모습까지 게시를 하면서 일론 머스크의 연관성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최근 게시물에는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성 부서의 장관으로 임명이 되면서 베이비도지를 백악관으로 초대했다는 내용의 글이 올라오면서 트럼프의 취임식 이후 본격적인 가상화폐 규제 완화를 시작으로 SEC로 인해 막혀 있었던 코인 거래의 실사용을 추진하기 위해 베이비도지를 백악관으로 초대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매개체를 이용해 엑스머니에 베이비도지를 도입하게 되면서 미국 각 주간의 송금을 시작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도입해 온라인 결제를 2025년부터 오픈하게 될 거라는 거죠. 또한 베이비도지가 준비 중인 실물자산 RWA인 부동산 거래까지 준비 중에 있다고 하니까 베이비도지의 화폐로서의 가치가 상승할 일만 남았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베이비도지가 상승 준비를 끝마치기 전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놔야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점차 횡보를 이어가면서 alt 불장이 시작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요즘 들어 위아래 변동성이 큰 불장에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야 제대로 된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요새 들어 정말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적중률 95% 이상인 매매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잘 모르는데 맨날 보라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게 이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것 같은 지금 같은 불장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수익금이 달라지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항상 못 믿으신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진짜 업비트 계좌고요. 실제로 제 이름도 인증을 했죠. 보시면 리플 108%, 도지코인 233%, 골렘 125%로 실제로 이 검색기를 사용해서 아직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증까지 했는데도 못 믿으신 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고, 아니다, 나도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저처럼 행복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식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주소라던가 이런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정식 판매 출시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무료로 받아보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판매 전 보안사항 체크를 위해 드리는 거니까요. 사용해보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간단한 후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982-5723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검색기 2월부터 판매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판매 전이다 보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꼭 챙겨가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